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빡강입니다. 어, 오늘은 이브이식스 시승기를 준비했는데요. 아우디 e-tron을 타고 계신 고객님이시고 저한테 이브이식스를 계약해 놓으신 상태인데 어, 시승을 한번 해보고 싶다 라고 하셔가지고 어, 제 차를 시승해 드리는 어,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아우디 e-tron을 타시는 고객님께서는 우리 이브이식스를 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많이 궁금하거든요. 뭐 대본 같은 거 없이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승 감사합니다. 출연 또 동의도 감사하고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아, 아, 네. 저는 그 온라인 스토어 효로로몰 운영하고 있는 김효석 대표입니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네.
저희는 주로 이제 드론, 네, 드론이 메인이었는데 액션 캠도 이제 주 이제 사업 분야에 들어갔습니다.
네. 차 위에 달아놨거든요. 인스타 삼백육십 삼백육십 도 촬영하는 거. 네, 이 제품이 효로로몰에서 설치해 주신 제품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일단 저한테 지금 이브이식스를 계약해 놓으신 고객님이시고 지금 현재 전기차 아우디 e-tron을 타고 계십니다.
<laughs>
근데 아우디 e-tron을 타고 계신데 이브이식스를 추가로 또 계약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네. 뭐 이제 저희 회사도 나름 브랜딩도 많이 됐고 이제 매출도 오르면서 이제 저희 직원들이 또 타야 될 차가 필요한데 제 차를 계속 태웠다가 불편하더라고요.
네. 오. 아. 네.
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네, 추가로 한 대를 좀 계약을 넣게 됐습니다.
어. 네.
네, 네,
이제 회사를 위해서 추가로 구매할 차종으로 이브이식스가 여기 명단에 있다.
맞습니다.
전기차를 타보신 분들은 또 전기차를 타시더라고요.
네, 아무래도 이제 효율이 좋다 보니까 전기료가 엄청 싸잖아요.
네. 네.
운용비가 좀 많이 절감이 되죠.
아까 타기 전에 한번 이렇게 둘러보셨잖아요.
네.
트렁크나 이렇게 공간 면에서는 어떤 것 같아요?
어, 사실 뭐 이브이식스나 e-tron은 생각보다 크지는 않더라고요.
아,
생각보다 크지 않다는 게 골프백이 하나밖에 들어가지 않을 것 같은 느낌?
네.
그렇게 나쁜 정도의 공간은 아닌 것 같아요. 적당히 넓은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이브이식스는 처음 타시는 거죠?
네, 처음 시승해보고 시내 지나가는 건 매일 보는데 아, 정말 타보고 싶었거든요.
네. 아,
정말 타보고 싶었고 계약도 사실은 뭔가를 타보고 계약을 해야 되는데 그때 당시에 막 이제 십사 개월 걸린다, 뭐 이십 개월 걸린다 하니까 일단 우선 계약부터 하고 이제 나중에 한번 말씀드려야 되겠다 싶어서 오늘 이렇게 타게 됐습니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음, 네. 네. 선계약 후 시승. <laughs> 아, 이게 원래는 이제 시승을 해보고 계약하는 게 맞는데 지방이다 보니까 시승차가 없잖아요.
예, 네, 네. 네, 네. 그렇죠.
강릉이 특히 그래요. 강릉이 특히 시승차가 없어서 저도 제 차 가지고 고객님들 시승 많이 시켜드리거든요.
아, 네. 아,
시승차가 없으니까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저희 뭐 차 어쨌든 판매하고 좋다는 걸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일단 제 차, 그리고 이게 지금 후륜구동이에요.
기, 예. 아.
사륜은 이것보다 훨씬 출력이 더 높게 느껴지고.
아, 지금 살살 이제 밟고 있는 건데 회생제동이 이게 일 단인 거죠?
네, 지금 일 단계예요.
생각외로 제 차보다 조금 세긴 하네요.
아, 세요?
예, 생각보다 좀 세고 좀 브레이크가 좀 어느 정도 좀 더 생각보다 많이 밟네요.
어, 음,
예.
음, 영 단계로 한번 써보시면은, 네.
네, 영 단계가, 아, 이거구나. 아, 영 단계가, 아, 맞네요. 이 느낌.
내연기관차랑 좀 비슷한 느낌이죠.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이 느낌이네요.
음,
아, 타보면서 놀라운 거는 전비가 벌써 오 점 이라는 전비가 나오는데, 오, 오 킬로미터면 되게 잘 나온다 그러시더라고요.
네. 네. 어, 오 킬로미터면 잘 나오는 편이에요.
네, 제 차는 이 킬로미터에 이에서 한 삼 킬로미터, 어제는 이 점 사 정도 나왔고, 네, 안 나와요.
<gasps> 아, 오, 많이 차이 나는구나. 네.
<laughs> 좀 심각할 정도로 안 나오더라고요.
음, e-tron은 한번 충전하면 몇 킬로 타요?
힘 한 번 충전하면 한 사백 킬로미터 정도?
아, 어,
사백, 잘 타면 사백오십 킬로미터? 사백오십 킬로미터면 전비가 한 사 점 오까지 찍죠. 사 점 오, 사 점 칠.
아, 지금 이거 제가 타이어 아까 순정 타이어 아니라 그랬잖아요.
예.
윈터 타이어고 타이어 사이즈도 순정보다 편평비 얇은 거 껴놔서 조금 더 딱딱한 느낌이야, 순정보다는.
아, 예. 생각보다 그렇게 딱딱하다고 못 느끼겠어요.
아, 부드러운 거, 아, 아, 그런 느낌이에요?
물렁물렁, 물렁물렁한 느낌? 윈터 타이어라 그런지 물렁물렁한 느낌.
아, 어,
되게 아늑한 것 같아요. 이 운전 시야는 확 트여져 있고, 아까 깜빡이 켤 때 이거 나오는 게 되게 편하네요. 생각보다.
어, 예, 맞아요. 저도, 예, 예.
이, 이렇게 보는 게 아니고, 아, 이런 거를 넣어줘서 팔아야 되는데, 아, 제 차는 그런 게 안 되고 다, 아, 있죠.
Surround view, around view 기능은 있어요? 아, 그건 있는데 요 기능은 안 되는 거.
네. 이게 엑셀도 감이 좋은데요?
네. 음, 지금 그리고 에코 모드예요.
즉각 즉각. 네.
핸들 왼쪽에 보면은 드라이브 모드 버튼 있어요.
네. 아, 요거.
네, 그것도 한번 눌러서 바꿔가면서 한번 타보세요.
아, 네. 제가 살짝 한번 밟아보겠습니다.
네네.
에코에서. 아, 이 정도.
네.
이 정도고.
그리고 에코 모드. 네.
노멀에서는, 아, 노멀이 이 정도고.
네.
그래도 치고 나가는 거는 역시 전기차가 좋네요.
그쵸.
스포츠는, 어우, 밟지 말고 밟으면, 어우, 바로바로 반응하는.
네, 반응이 좀 빨라지죠.
어.
확실히.
어우, 이게, 야, 이거 장난 아니다.
<laughs>
야, 그러면 그 이브이식스 지티는, 야, 예.
제가 지티 타봤거든요. 저번 주에. 저번 주에 동승만 해봤어요, 옆에.
네.
근데 진짜, 어, 어, 막, <laughs> 어, 이제 안 돼.
<laughs> 나, 날아가겠는데요?
<laughs> 예.
<laughs>
진짜 이게 몸이 이렇게 확 뜨는 느낌이 들면서
아, 어, 여기 되게 넓네요, 여기 이게. 이게 꽉 막혀있으면 되게 답답한 느낌인데 뭔가 이렇게 이게 바람이 안에서 도는 것 같아요.
많이 들어가요. 네.
통풍이.
아.
이게 자율주행이 요 버튼이죠? 요 버튼에, 아, 아, 요거는 크루즈.
네, 요거는 핸들만 자동 조향해주는 기능. 네, 크루즈 누르면 이제 자율주행, 반자율주행이죠, 반자율주행.
아, 어, 생각보다 잘 잡는다.
네, 차선은 잘 따라가요.
네.
근데 자주 잡으라 그래서 그게 좀 답답하지.
아, 아우디는 이미 떴었어요. 와, 이거 되게 늦게 뜨네.
아, 네.
야, 가운데 너무 잘 잡는다, 이거.
음,
야, 이거 너무 좋다. 너무 좋은데요? <laughs> 네, 어, 제 차는 이렇게 못 잡거든요.
아, 잘 잡는 것 같아요? 음, 아,
막 선 밟고 뭐 난리도 아니죠. 야, 좋다.
아, 이거 딱 업무용 장거리 이동 수단으로는 최고의 차인 것 같아요.
음, 네.
반자율만 써봤지만, 어, 그 정도면, 야, 충분하죠.
한 삼십 분 정도 타셨어요.
예, 예.
어떤 것 같으세요? 총평.
정말 한국인에 맞게끔 잘 만들었다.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건 반자율 주행. 어, 정말 아까 방금 놀랬어요.
어, 어,
이 차로 중앙, 예전 차들은 막 타면 사, 선 밟고 이랬는데 이거는 그렇지 않고 정중앙으로 정말, 예, 계약 잘했다라고 <laughs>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네. 어, 네네네. 네.
<laughs> 네.
다행입니다. 네, 타보시고 또 계약 유지한다고 하니까.
네. 아, 계약을 해지하는 분도 계세요?
아, 그런 분도 있죠. 아, 타보니까, 아, 이게 좀 아닌 것 같은데 이러면서 이제 해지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 네. 아, 저희 효로몰 더 잘 되면 추가 계약을 하지 않을까.
아, 네.
네. <laughs> 네.
네. 그럼 우리 시청하시는 분들이 효로로몰에서 카메라를 많이 구입해 주시면 되겠네요.
아, 그럼요. 뭐, 강매는 아니고, 어, 뭐, 봐주시기만 하는 것도 감사하죠.
아, 네. 처음 유튜브 시작하시는 분들한테도 이 여기 지금 설치되어 있는 거, 네, 포켓 이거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아, 예. 네, 디지아이.
처음 유튜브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카메라 진짜 추천할 만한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이런 좋은 차를 시승하게 해주셔서.
아, 아, 아닙니다.
네.
제가 감사하죠. 계약도 유지하신다고 하시니까 좋습니다.
네. 출고 전까지 자금을 많이 모아야겠습니다. <laughs> 혹시 이거 브레이크 테스트 한 번만 해도 되나요?
음. 어이.
아, 이렇게 쭉 가다가, 아, 이렇게네. 괜찮네, 괜찮네.
네.
이 정도면 뭐 충분하죠.
네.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꾹 밟으면, 아, 딱 좋네. 이거네. 아, 좋네요. 감사합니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아유, 이거 뭐.
즐거운 시승이었습니다.
아유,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메, 아, 이건 메르디안이구나, 스피커가.
네, 스피커도 한번 들어보고 가실래요?
어, 네.
I used to get sad
오.
좋은 건가요?
네. 명, 명쾌하게 들리는데요?
아,
깔끔하게. 노이즈 안 들리고.
뭐 이런 것도 있고 서라운드 것도.
음. 이, 이런 맛이 좀 있어야죠, 베이스를 이렇게.
아, 그래요?
<laughs> 아, 좋네요.
저 사실 음악은 잘 몰라가지고.
아, 어, 그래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는 클래식 많이 듣거든요.
아, 아,
네. 감사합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네.